Good morning. 여러분 지금 막 새소리 들리세요? 지금 아직 아침 일찍인데 오늘은 너무너무 이 도량이 지금 막 그 해님의 그 햇빛이 막 바스라지듯이 막 하듯이 막 지금 새소리 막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오늘 이제 제가 지금 진짜 오랜만인데요. 그동안에 뭔가 준비를 해서 해볼래니까 <laughs> 더 그래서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 같이 여기 도량에서 일하던 젊은 친구들이 요번에 코로나 이 일로 해서 조금 더 좀 글로벌하게 살아보겠다고 서울에 이제 부동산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컴퓨터 문제니 뭐니 여기 사중에 일들이 너무 많고 새롭게 시작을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지금까지의 모든 수행과 깨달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누구한테 붙이느냐 하면 매일 얘기했죠. 부처님한테 묻다. 부처님한테 붙이는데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오늘부터는 붓다 코드, 여러분 다빈치 코드 뭐 이런 소리 들어봤죠? 코드, 우리가 이제 뭔가를 연결하는 건데 부처님과 연결하는 그 코드, 붓다 코드. 부처님이 대우주의 광명의 모습인데 그 붓다 코드에 여러분들이 꽂기만 하면 재물과 수명과 복과 지혜와 사랑과, 그죠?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이 무궁무진하게, 왜? 대우주와 소우주가 연결이 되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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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루어졌다. 우리의 자손도 북두칠성에서 빛의 줄로 붙어오는 것처럼 수명도 결국은 하늘에 있음을 그래서 붙어오는 것처럼 우리가 부처님의 붓다 코드라는 이름으로 동휘스님이 이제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붓다 코드를 통해서 지금 전 세계가 매일 눈을 뜨면 이제 뭐 여러 가지 바이러스 문제도 있지만 경제에 대해서 사실은 그 부처님 법 안에 모든 재물을 성취하는 그 무궁무진한 방법이 다 법문 중에 부처님 법에 다 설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모든 복 중에 최고의 복인 인연복 또한 왜 이 대우주는 시스템이 붙는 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부처님 법 안에 감로의 풀, 무구정광, 아주 무구의 풀, 아주 순수한 그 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연이 붙고 또한 소원 성취라는 것이 나의 깊은 그 원을 이 세상에 꽃피우게 하는 그 법이 그 붓다 코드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크게는 재물편, 인연편, 소원성취편, 그래서 우선 시작을 해볼까 해요. 근데 오늘은 붓다 코드 첫 시간에 이 붓다 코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스님이 여러분들한테 지금 간단하게 얘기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피 만다라라는 그 만다라 성지를 홍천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밀법, 그 만다라를 그리면서 밀법 수행을 하면서 이제 21세기는 그야말로 밀법의 시대인데 이 밀법의 도량 수미산에 여러분들이 귀의하면서 그냥 가볍게 산책하러 오듯이 수미산의 인연이 되면서 입성, 부처님의 자연스럽게 부처님 코드에 탁 꽂히도록. 그런데 이 부처님 코드를 제가 깨닫게 되면서 본 것이 바로 우리나라 한글이고 우리나라 말이에요. 그 말로 꽂히면 부처님한테 꽂히다. 붓다 코드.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해피만다라, 만다라의 세계를 통해서 명상도 하고 말 수행도 하면서 또 이 동휘 스님의 해피 법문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붓다 코드에 꽂혀서 그냥 무궁무진한 자기 창고에서 그냥 가져다 쓰는 그런 행복하고 신나는 세상 지금부터 해봅시다. 자, 대우주를 이제 여러분들이 요즘은 인터넷이다, 뭐 유튜브다 해서 앉아서 자기 스마트폰 안에 이 세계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이 다 웬만하면 다 보고 앉아서 듣고 굉장히 이 의식이 차원 상승돼 있어요. 자, 동휘 스님과 함께 우주를 뭐지? 하나의 자기 인간 만다라라 그래. 인간을 대우주 만다라, 우주의 중심에 인간 만다라. 그래서 만다라는 6개의 5개의 원으로 우선 축소를 해봅시다. 지, 수, 내가 오늘 왜 이렇게 화, 풍, 공, 지수, 화, 풍, 공. 우주는 지수, 화, 풍, 공으로 5대로 우리가 이제 간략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을 5개에, 왜요? 이 대우주, 이 방위가 돌고 도는 이 우주는 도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에너지가 돌고 있는데 해님은 또 북극성을 돌고, 그죠? 우리 지구는 태양계를 돌고 또 다른 우리를 도는 것처럼 돌고 돌고 도는데 그 지수, 화풍, 공, 그 거기에 이제 사각형 신, 구, 의. 자, 이 지수, 화풍, 공을 에너지를 모으고 모으고 모으면, 자, 하늘의 빛을, 이 하늘은 방위가 없어요. 그죠? 광활해. 그래서 원 360도 방위가 없죠. 그런데 이 대우주의 에너지를, 빛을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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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면, 뭐든지 모으면 어떻게 질량감이 생기죠. 그죠? 건더기가 생겨요. 질량감이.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표현할 때, 지수화풍공을 표현할 때 하나의 사각형 땅이 생깁니다. 이 그 모든 에너지의 질량감이 생겨서 땅이 생기는데, 땅이 생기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땅은 동서남북이 있다. 그죠? 땅은 동서남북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방향이 물질이 생기면 동서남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사각으로 하늘의 모든 우주를 축소시키면 사각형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걸 대우주가 선물한 깨달음의 보석 상자, 황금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보석 상자. 근데 이 사각형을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body, speech, mind, 몸과 말과 뜻, 빛나는 신구의. 그래서 1층은 몸, body, 예, 몸이에요. 그 다음에 요 2층은 스피치, 그러니까 스피치, 말. 어떻게 되지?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스피치 말이고, 그 다음에 의, 이거는 뭐지? 마인드, 마음, 뜻. 그래서 1층에 body, speech, mind. 신, 그러니까 몸이죠. 신, 구, 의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대우주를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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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하면 바로 소우주인 인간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하늘의 원방각이라 그래요. 이걸 원, 그죠? 이거를 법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원이요, 이게 만다라인데 이 대우주의 원은 우리가 그 모든 것이 빛이 나는 물건은 다 둥글다 그랬죠. 우리가 눈동자, 모든 눈동자들이 보면 빛이 나요. 그리고 아직 지구별 나라는 스스로 빛은 안 나지만 태양이니 뭐니 스타, 별들은 다 둥글죠. 그 둥글 가까이 가면 거기에 빛이 나는데, 이 지구별 나라는 지금 지구행성은 종자 배양소라 그래. 모든 말 동식물 떠나서 무수무수한 수억 종에 그것이 씨앗이 떨어져서 여기서 배양을 해서 아주 그 뭐지 자라게 해서 거기서 자기가 닦은 만큼 차원 상승되는 만큼 다른 모판이나 다른 밭으로 이제 우리가 말하자면 죽어서라도 살아서도 점점 업그레이드 되면서 또 생사를 초월해서는 다른 별나라로도 갈 수 있는 거죠. 자기가 닦은 만큼 다른 세계, 세상에 올라가는 건데, 이 지구별나 종자 별나라에 이게 어디에서 오는 거냐면 하늘에서 대우주의 기운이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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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시키면 소우주인 인간이 하나 탄생합니다. 그래서 대우주인 그 안에 있는 모든 땅과 물과 불과 바람과 이 공간에 이 모든 그 요소, 그 안에 있는 육도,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신, 아수라, 불, 천, 뭐 신들 내 세계가 다 대우주에 있는 모든 에너지가 결국은 어디에 와 있다? 내 안에, 내 몸 안에, 내 말 안에, 내 생각 안에 다 축소되어서 와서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보면 왜 부처님 이 네모난 모자, 이 뭐지? 이 사각형, 이 사각형을 왜 옛날에 보면 저 뭐지? 왕 임금들 보면 머리 이렇게 네모난 사각, 옥황상제들 보면 네모난 모자 쓰죠. 이게 빛나는 신구인데, 이렇게 뭐지? 옆에서 보면 자, 지수화풍공 신구의, 이런데 이제 그 사각형이 있죠. 라 그랬죠. 그러면 자, 대우주의 공의 뭐지, 공장에서 자, 대우주의 빛을 원으로 상징합니다. 여기에 이 원, 그 대우주의 빛을 막 축소하면 뭐라 그랬죠? 땅이 생긴다 그랬죠? 땅은 동서남북이 생깁니다. 땅은 이 물질이 생기면 방위가 생겨서 동서남북이 생기는데, 이 동서남북을 이으면 동서남북을 우리가 이제 어디에서 생기냐면 이 중심에, 대우주의 중심에 서면, 이 땅에서 서면 땅에서 방위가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동서남북이 생기죠. 그러면 여기가 동, 그러면 이스트라 그러죠. 그죠? 서, 웨스트, 남, 뭐지? 사우스, 북, 노스. 그러면 이 동서남북이 그 동서남북 이렇게 자기가 이제 대우주의 중심이 돼서 딱 물질 위에 땅 위에 서면 동서남북이 생깁니다. 그러면 동서남북이 생기면 이 동서남북이 NEWS, 그래서 뉴스, NEWS, 뉴스, 새로워지는 소식이죠. 새로운 소식. 여기에 자기가 우주의 중심에 딱 섬으로 인해서 뉴스가 되는 거야. 한 소식 한 거야. 그러니까 새로운 소식, 새로운 생명이 여기에 탄생을 하는 거예요. 여기 탄생하면 이게 지금 평면적으로 돼 있어서 그렇지, 이 사각형을 여기 보면 지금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요걸 쭉 잡아 당기면 어떻게 돼요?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생기겠죠. 그쵸? 이렇게 쭉 잡아, 여기 요 점을 우리가 쭉 잡아당기면 이걸 표현한 게 그 뭐예요? 이집트 피라밋이라든가 여태껏 보면 이 삼각형을 하는데 이 삼각형이 그 수미산입니다. 대우주의 중심에 서는 산. 우주의 중심을 만다라라 하거든요. 근데 그 만다라 우주의 중심에 서는 산을 수미산이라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히말라야까지는 갔어요. 대우주의 중심에 서는 산, 수미산을 이제 입성을 해서 성지순례를 해야 됩니다. 수미산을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 수미산이 바로 우주의 대불보살님들과 인간이 함께 상즉하는 공간. 그래서 예로부터 고대 이집트니 뭐니 옛날에 보면 다 그 삼각형 구도로 이렇게 세웠는데 이 삼각형 자체가 인연입니다. 인연. 천지인을 상징하기도 하고 하나의 이 뭐지? 이 트라이앵글이 모든 우리가 빛을 먹는 그 이 구도에 빛을 먹는 이 사인이에요. 사인. 빛이 나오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그 깨달음의 이 그 뭐야 그 붓다 코드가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이렇게 생긴 거죠. 자, 붓다 코드가 이렇게 원에 자 원은 뭐라 그랬죠? 대광명 빛의 무궁무진한 공장입니다. 대우주 하늘의 이 무궁무진한 공장에서 축소를 시키면 그 건더기 빛이 생긴다, 그 건더기가 생긴다 그랬죠. 땅. 여러분들이 옴벤자 부미아홈 그래서 땅을 황금의 땅으로, 여기에서 저쪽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부처를 어둠 중생을 부처로 바꾸는 거예요. 바꾸다 바꾸다 계속 그 바꾸는 물건이 돼버리면 지금 이 순간에 있는 문제나 병이나 이거는 나하고 상관이 없이 되는 거지. 내가 자꾸만 어느 쪽으로, 빛나는 쪽으로, 부처님 쪽으로 붙어나가면. 그런데 그게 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는 이제 대우주의 이 무궁무진한 공장은 원으로 우리가 표현합니다. 이 원에서 축소시켜 응집을 시킵니다. 응집을 시키는데 여러분 응집하는 그거는 5대 중에 지수화풍 중에 수기운이 응집하는 데는 최고예요. 수기운을 가진 사람들, 수는 뭐예요? 물은 한 군데로 모이게 돼요. 그죠? 그 모이는데 더군다나 이 대우주에 그냥 그 습한 어떤 기운, 수기운이 있어도 햇빛이 있을 때는 분산이 되지만 어느 금이나 돌의 기운이 있으면 거기에 붙으면 물이 생깁니다. 응집을 하는 데는 대우주의 중심은 그래서 물이에요. 수.
이 중심에 그래서 수미산이야. 그 물에다가 그 빛이, 미는 그 풀이거든. 광명이고 수미산이야. 그래서 물과 불, 음과 양이 만나서 아주 상서로워서 여러분들이 이 수미산에 코드를 꽂을 때 돈도 되고 수명도 되고 해피도 되고. 그래서 부처님은 뭐냐면 행복을 중심에 둔, 여기에다 해피를 중심에 뒀지. Happy, H-A-P-P-Y, Happy 만다라, M-A-N-D-A-L-A. 그래서 해피만다라, 해피만 달러 달러, 그죠? 그리고 여러분 달러 좋아하잖아요. 해피만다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달러 달러 달러, 달도 우리가 moon, happy moon, 달도 상징을 하는데, 동휘 스님하고 해서 이제 이 그 붓다 코드 요렇게 생겼어요. 어? 근데 제가 여기에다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가 눈동자이자 여러분들이 여기 귀, 소리, 청각, 그 다음에 이거 말, 어? 그래서 모든 내 몸에 있는 안이비 설심이 구멍이 9구멍인데 그 9구멍이 하나로 응집, 응집, 응집해서 수기운으로 모여서 여기에서 코드가 꽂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눈에다 명상을 할 때도 그렇고 기도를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하면 동휘 스님이 여기 여러분들이 인연 되면 이 붓다 코드 그려줄게요. 기가 막혀요. 이 대우주를 응집시킵니다. 여러분들이 분산되어 있으면 어디에 가서 뭐를 해야 될지 몰라. 근데 이제부터 붓다 코드를 여러분들이 여기다 꼽는 거야. 여기다 꽂고 하는 말, 여기다 꽂고 하는 생각, 여기다 꽂고 하는 나의 바디행, 수행, 어떤 보시행, 바라밀행, 그거는 다 척척 조화를 이루어야 되지. 왜냐하면 사람들이 불안해. 어디에다 마음을 두어야 될지 몸을 둬야 될지를 몰라서. 그렇지만 이 제가 수행자로서 여러분들한테 부처님의 조금 한 발 조금 더 가본 그 에너지나 그런 어떤 그 방법을 가지고 붓다 코드, 부처님과 여러분들이 말로 연결이 되고 눈으로 연결이 되고 귀, 청각, 소리로 연결이 되고 말, 스피치, 말로 연결이 되어서 대우주를 가져다 쓰는 것은 내 몸 안에 똑같은 경계가 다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하는 대로 대우주가 척척척척 자유자재 해피만다라, 해피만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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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붓다 코드 어떻게 생긴 줄 알죠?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인데 이것이 바로 이 모자가 여러분 미륵부처님 보면 미륵부처님 모자가 이렇게 생겼잖아. 위에 뭐지? 이렇게 미륵부처님이 왜 수미산 미륵부처님이 이렇게 위에 그 부처님 모자가 이렇게 네모나게 되는 거 미륵불이라 그러죠. 그게 뭐냐면 대우주의 빛을 뭐지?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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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서 부처님의 황금의 땅을 만든 거예요. 황금의 부처님의 만다라 황금의 땅의 중심이 미륵부처님이에요. 그래서 미륵부처님이 수미산에 지금 저 해피만다라 성지 열애사에 이제 21세기 전 세계를 행복하게 할 수미산에 문수보살님의 소리 따라 옴 아훔 옴마니 반메훔 아라바자나 디 홈니 지아도레 흠니 함니 사바하. 왜냐하면 문수는 5대라 그랬죠. 문수는 5행이에요. 그래서 5대산이 이제 문수보살님의 나발이잖아요. 5대산 그게 수미산입니다. 그 수미산에서 이제 그 문수의 소리, 보살의 소리를 듣고 미륵부처님이 탄생. 여기 해피만다라 성지에 지금 미륵부처님이 와 계시죠. 근데 이 미륵부처님을 현실로 우리 눈에 보이게 해서 우리의 깨끗한 이름을 다시 붙이고 우리가 새롭게 빛나는 운명. 동휘스님이 지금 미륵부처님 불사를 시작을 했어요. 우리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이제 가장 아름다우며 가장 파워풀하고 우리의 생명과 소원을 멋진 부처님하고 탁 연결하는 부다 코드의 아주 상서로운 빛의 광명의 공장이죠. 광명의 부처님이죠. 그래서 스님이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불사도 하면서 공부도 하면서 이제 신나는 21세기 주인공으로 우리가 군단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붓다 코드에 꽂아라. 우리가 지금 가장 지금 여러분들이 그 매일 눈 뜨면 생각하는 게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할까, 그죠? 그걸 붓다 코드를 통해서 돈과 재물과 우리의 수명과 건강과 아이들의 앞날과 다음 세상에 우리 안락한 왕생극락 황금 해탈까지 부다 코드가 여러분들에게 빛나는 그 중심을 연결해 드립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부다 코드 해피만다라, 여러분들이 이제 만다라 공부를 동휘 스님하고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것이 부처이자 우주의 중심 별이자 말하는 것이 사랑의 말이고 말하는 대로 척척 입에서 다이아몬드가 척척 마음이 원하는 그대로 말하는 그대로 묘하게 다 이루었다.
예, 그래서 스님이 붓다코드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제가 좀 빨리빨리 올릴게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세상 21세기 가장 행복한 부처들, 그렇게 우리 이 부처님 빛의 길에 막 한번 달려보자고요. 자, 감사합니다.